저번에 완성했던 물티 수조 기억하시죠? 물티를 데려오며 분양하시던 분과 대화를 나누다 수조가 개선이 필요하다 느껴 약간의 수정을 하려 합니다. 이전 세팅이 따개비 중심이었다면 바꾸려는 세팅은 따개비보다는 소라가 중심이 되는 방식입니다. 따개비는 주로 놀이터 용도로 쓰고 보통은 소라에서 생활을 많이 한다는 말씀에 과감히 따개비와 큰 돌을 걷어냈습니다. 확실히 위로 솟은 구도보다는 평평한 바닥에 소라가 즐비한 세팅이 훨씬 예뻐 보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수조가 좁기도 하고 필립학상이라는 이 돌을 써보고 싶어서 가운데에 돌을 내버려 두어 경계면의 역할로 두려 합니다. 분양자분께서 서비스로 주신 소라를 마구잡이로 배치합니다. 소라의 색이 노랑, 짙은 갈색을 보이는데요. 색의 조합이 좋습니다. 따개비와 조개가 가지는 흰색과 보라색이 조명에 의해 그렇게까지 진한 색을 띠지 않다 보니까 오히려 노란 소라가 더욱 강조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다시 꾸며진 물티의 수조. 어, 따개비는 나중에 뺄 수도 있습니다. 물티의 물맞댐 후 입수 과정은 다른 어종과는 상당히 다른 방식이라 꽤 재밌답니다. 물티는 보통 소라 같은 은신처에 몸을 숨기곤 하는데요. 그래서 보통 물티를 개인에게 분양받을 때 소라 통째로 같이 데려오게 됩니다. 아무래도 환경 자체가 소라가 많고 그 소라에 서식하는 어종이다 보니까 잡기가 여간 까다로운 게 아니라 숨어있는 소라 그대로를 받게 되는 것이죠. 저 또한 소라와 물티를 함께 받았다 보니 소라와 물티를 동시에 합니다. 어느 정도의 물맞댐을 했다면 소라를 집어들고 수조에 넣기만 하면 됩니다. 확실히 아이들이 들어있는 소라 세 개와 들어있는지 모르는 두 개의 소라를 마저 넣습니다. 어디에 있는지 몰라서 여기저기 흩어놔 봅니다. 여기까지의 촬영은 금방 이루어졌지만 물티의 얼굴을 보기까진 한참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어느덧 다음날의 새벽이 되고 나서야 처음으로 아이들이 얼굴을 내밀기 시작했습니다. 너무나 반갑네요. 이 친구들은 겁이 무척이나 많기 때문에 제가 조금만 다가가도 숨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지금도 보세요. 겁먹어서 나오질 않잖아요. 다른 어종은 어떤가요? 입수 직후라면 구석에 숨어서 나오지 않죠. 뭐 비슷한 맥락이라 보면 되겠네요. 그렇게 한 세월이 흐르고 소라에서 나와 따개비 밑으로 숨은 물티. 물티를 키우시는, 키우셨던 분들이 이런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 다 자라면 얼굴 보기가 무척이나 힘들다고 말이죠. 제가 데려온 아이들이 전부 성어라 앞으로 얼마나 얼굴 보기가 힘들지 약간 걱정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 사이 따개비 밑에 숨어있던 녀석은 왼쪽 편으로 자리를 잡았네요. 오른쪽 편이 수류가 있는데 아마도 그 때문에 수류의 영향이 비교적 덜한 곳으로 옮긴 듯 합니다. 제가 다가갔기 때문에 숨어있는 아이와 나머지 녀석들은 왼쪽 뒤편에 있습니다.
소라에서 빼꼼히 머리만 내민 아이, 그 너머로 주둥이가 하나 보입니다. 하필이면 촬영이 어려운 곳에 위치해 있네요. 물티는 이렇듯 소라를 기점으로 활동을 하는 것이 하나의 포인트입니다. 번식이 이루어지는 곳이기도 하고 치어들 또한 이곳에서 나오며 자신의 안식처가 되는 공간인 것이죠. 어찌 보면 소라에 틀어박혀 모습을 보이지 않아 서운하기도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빼꼼히 나와 있는 모습은 타 어종과의 비교를 불허합니다. 다른 어종은 이런 모습 자체를 보여주지 않으니까요. 손을 갖다 대니 빠른 움직임으로 숨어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나오지 않던 녀석은 일 분가량의 시간이 흐르고 나서야 모습을 보입니다. 자세히 보면 푸른 눈동자를 볼 수 있는데요. 이것 또한 물티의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램프 아이 마냥 파란 눈동자는 굉장히 매력적이죠. 뒤쪽에 있는 물티들은 언제 앞쪽으로 거처를 옮겨 제 모습을 보여줄지 모르겠네요. 며칠이 지나고 아이들의 거처가 약간 바뀌었습니다. 덩치 큰 녀석이 앞으로 나와 있는데요. 아무래도 뒤쪽의 공간이 마음에 들지 않았나 봅니다. 뭔가 그 근처에 있던 개체와 쌍을 이뤘던 느낌이었는데요. 위치를 바꿨다니 알고 보면 쌍이 아니었을 수도 하는 생각이 드네요. 하... 뭔가를 보여드리고는 싶지만 개체수가 적기도 하고 물티의 행동 특성상 그렇게까지 다이나믹한 모습은 볼 수 없었습니다. 밥을 줘봐도 제가 다가가면 숨기 바쁜지라 놓치는 경우가 더 많았습니다. 그나마 물의 흐름을 타고 바로 앞에다 떨어지는 먹이는 먹기는 하는데 아무래도 적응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할 것 같네요. 빨리 감기 모드로 촬영을 하고 숨어 있어봐도 세 마리가 한데 나와 움직인 것을 제외하곤 별다른 움직임을 찾을 수는 없었죠. 한 마리를 필두로 촬영을 해봐도 똑같았습니다. 그런데 이놈이 어딜 갔다 왔는지 조금 더 관찰하다 보니 물티의 특성을 또 하나 볼 수 있었습니다. 이 친구가 따개비 근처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것을 봤는데요. 따개비와 돌 틈에서 모래를 계속 퍼나르고 있었습니다. 물티는 이런 식으로 바닥재를 입에 머금고 다른 곳에다 뱉으며 자신의 영역을 구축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 와중에 조금만 움직여도 재빠르게 반응하네요. 반응 속도가 하, 진짜 역대급. 네, 그렇게 심심하면 심심하고 재밌다면 재밌는 물티의 입수기를 보셨습니다. 부디 이 수조에서 쌍이 원활히 잡혀 언젠가 부부의 아이를 보고 물티의 또 다른 특징인 세대 번식을 관찰하며 수조가 조금 더 북적이는 모습을 빠르게 봤으면 좋겠네요. 그날이 빨리 오길 바라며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산책이었습니다.